이천십팔 년 시월 십사일 일요일 경기도 의정부시에 있는 저기 훼미리 주유소에서 그 당시 일할, 일을 할 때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여덟 시 삼십 분 일어나 국수 먹고 출근 시작. 시월 십오일 월요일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 검색, 검색? 뭐, 뭐 정보 검색 그런 거 하, 하다가 또, 또 후시시 한 다음에 나갔겠지 뭐. 일곱 시 사십 분, 여덟 시. 늘 똑같은 패턴이네. 어, 시월 십육일 월, 화요일. 몸이 지쳤나 보다. 안 쓴 거 보니. 일, 시월 십칠일 수요일 일곱 시 사십 분, 여덟 시, 여덟 시 삼십 분, 아홉 시 삼 분 도착. 헐레벌떡 지각이네. 아이쿠! 어, 피곤한 게 누적 축적됐나 보다. 시월 십팔일 목요일, 음, 시월 십구일 금요일 오전. 늘 훼미리 주유소 사무실은 담배 냄새와 파리들과 쓰레기가 많이 있다. 신 냄새와 매연 냄새, 더 심각한 것은 기준치 초과한 자동차 매연이다. 매연이, 자동차 매연이 심각하다. 주변에는 저녁만 되면 어디선가 불법 쓰레기 태우는 냄새가 진동한다. 밤이 되면 훼미리 주유소 사장님 자동차가 경기용 자동차라고 한다. 시동만 키면 매연 냄새가 심각하다. 왜? 매연이 심각한 자동차들을 국가에서는 가만히 놔두는 걸까? 그리고 알면서도 쉬쉬하는 이유가 뭘까? 그 이유는 뇌물을 받았을까? 아니지만 관심 없이 진행하는 공무원 분들은 또 인원수 부족이라고 변명만 늘어놓으려고 하려는지. 의정부시는 또는 의정부시 또는 남양주시 전 지역 곳곳을 쉬쉬하는 사람들은 쉽게 돈만 벌고 싶지. 똥파리, 똥파리들 정보통 냄새 맡은 지 오래다. 소문 듣고 와서 세차장에 와서 행패 부린다. 애들도 아니고 나이 들어서 왜 그런 짓을 하고 싶어 하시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왜 그랬을까? 나도 몰라. 똥파리들 되게 이, 어떻게 소, 정보통에 빠르지. 도영이가 어디서 일하는지 알고 있으니까 그, 그게 왜 들통이 안 나겠어. 다 뽀록이 나는 거야. 시월 이십일 토요일 아침 저녁 세차장 출근 삼 분 지각, 일곱 시 삼 분 퇴근 일곱 시 사십 분 돈 정산. 타기씨가 다시 돈을 정산하고 오늘 하루는 분주한 하루. 온종일 콜록콜록 여기저기 담배 냄새 때문에 나는 콜록콜록 매연 냄새, 페인트 냄새, 주변에 저녁만 되면 쓰레기 소각하는 냄새, 거기다 음식 쓰레기 냄새, 이 냄새 저 냄새, 아이쿠. 주유소 세차장에 작정하고 오시는 아줌마 아저씨 늙은이 할망구. 시월 이십일일 일요일 출근 아홉 시 지각이다. 아홉 시 팔 분이야? 그런 것 같은데? 아유, 지각했나 보다. 힘들어서 지각한 것 같아. 아, 힘든 것보다는 음, 스트레스. 음. 퇴근 시간 일곱 시 오십오 분. 미안해서, 미안한 나머지 퇴근 시간을 조금 늦췄다. 더 할 거 있으면 더 하고. 시월 이십이일 월요일 출근 여덟 시 오십이 분, 도착 아홉 시 십이 분. 어우, 십이 분 지각했네. 계속해서 지각을 하고 있어. 퇴근 시간은 원래 일곱 시인데 오십오 분. 미안해서 한 시간 더 함. <laughs> 그러면 오십오 분 뒤에 그 일곱 시 오십오 분까지 뭐 했나? 뭐 쓰레기도 치워주고 필드에 있는 뭐 쓰레기 날아다니는 거 그거 전부 다 치워주고 그 동생들 그 나이 좀 그래도 한 몇 살이야, 한 스무 살 정도 차이 나는 어린 학생들과 함께 어울려서 했는데 저거 나는 세차장이 있으니까는 또, 또 함께 또 잘 이제 서로가 이제 조금 이렇게 조금 해주려고 그냥 도영이가 어떻게 좀 해 도와주려고 그냥 그런 게 한 거죠 뭐. 그래서 열심히 또, 또 세차 손님 좀 더 받으려고 또 애를 쓰고, 딴 데 같아서는 벌써 잘렸을 텐데 저기 패턴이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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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거의 그렇지 뭐. 예당주유소 사장님도 도영이 한 도영이 많이 혼냈지만은 난 또 그게 또 너무 저기 미안해서 시간을 더 연장해서 알아서 더 했죠 뭐. 그, 그걸 생각하고 더 열심히 손님들한테 더 잘하려고 또 했고, 주유소는 이렇게 해갖고 좀 더 좋은 방향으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이제 한번 해보고 뭐 등등 같이 어, 머리를 맞대면서 같이 생각하면서 일을 했는데 뭐. 누구와? 예당주유소 사장님하고 민태기하고 나하고 함께 일한 사람이 뭐 누가 있나? 세 명이서 일하지. 그건 그렇고. 음, 또 어디, 어디까지 했지? 세차장, 세차, 주유소 세차장에, 주유소 세차장에 작정하고 오는, 아, 이거 아까 했지? 할망구. 늙은이 할망구. 에이, 진짜. 영감탱이라고 하고. 늙은, 나이가 드시면은 그거를 그렇게 얘기를 해도 막 작정하고 들어와가지고 막 브레이크 밟고 핸들 틀고 막 그냥 하기야 소장님께서 젊은 나보다 한 열한 살인가 열두 살 젊은 그 소장님이 컨트롤 많이 했지. 그 좌파 인간들이 와가지고 그냥 신랑이도 많이 커버하고 하기야 방패 기사가 필요하긴 했어. 뭐 어딜 가나 그랬지만 도영이가 어디에서 일을 하는지 다 알고 있어. 왜? 내가 다 광고를 해버리니까. 나는 여기서 일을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참.
그러니까 다 알지. 아니 그렇게 얘기 안 해도 다 알아. 왜? 쫓아가면 되니까. 어디서 가서, 어디 가서 일하는지 궁금하니까. 음. 누가 궁금해? 뭐 여러 방면으로 다. 뭐 종교 단체 아니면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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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 뭐. 출근 아홉 시 지각. 음, 아까 얘기한 거고. 열, 시월 이십이일 월요일 출근 여덟 시 오십이 분 도착. 이거 아까 얘기한 거네. 주변에 어김없이, 주변에는 어김없이 담배 연기, 담장 옆에 날아오는 연기들. 그냥 담장이 이렇게, 담장이 이렇게 있으면 그 담장 쪽에 도용이가 있는데 그쪽 라인에 이게 왼쪽 오른쪽 두 방향으로 세차장이 있었거든요. 터널식 세차장 양 오른쪽 왼쪽 전부 다. 그거 내가 커버했어요. 뭐 몇백 개씩 들어도 상관없어. 내가 다 할 수 있어. 다 컨트롤 다 돼. 그냥 이리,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다 할 수 있어. 이게 열한 살인가 열두 살 어리신 소장님께서 사람을 더 추가로 해가지고 하게 했는데 나이가 더 많으신 분들이 적극적이지 않더라고. 그전 그, 그 다음으로 조금 시간이 돼서 김태영 씨라는 분이 이제 오셨는데 나중에는 이제 내가 나가고 그분한테 겨, 저기 이거 세차장에서 이제 왁스, 샴푸, 폼 탈 때 비율, 농도 어떻게 타는지 알려주고 확실하게 인수인계 시켜주고, 그리고 최대한 힘 안 들게 뭐지 교환할 수 있는 방법 또 일러주고, 그 방법을 어떻게 알아, 알려주냐. 어, 먼저 요소수통 빈통을 하나 준비한다. 그 다음에 물을 어느 정도 탄다. 그 규격에서 설명을 한다면 요소수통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 이렇게 줄이 딱딱 있죠. 이게 네모네. 요소수통이. 이 안에 꼭다리가 있네. 이렇게 주둥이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깔때기가 있죠. 깔때기를 이렇게 깔때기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예. 이거 분리하는 거예요. 분리했다 꼈다. 그래야지 요소수통이 그런 식으로 해서 차에다가 요소수 넣고 나서 분리, 분리형이거든요. 이게 이거를 빼고 끼고. 그래갖고 그 빈통이 있다. 그러면 물을 비율을 여기다 물을 꽉 채워. 꽉 채운 다음에 맨 나중에 요만큼 남은 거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그 비율을, 겨울철이면 이 정도에서 물을 이렇게 채우고 그, 그쪽에는 이제 그 샴푸나 뭐 그 왁스나 그런 거를 비율을 맞춰요. 너무 많이 타도 안 되고 너무 적게 타도 안 돼. 그래서 어느 정도 수치를 해놓으면 이 정도 수치면 딱 적당하더라고요. 보니까. 왁스 이 정도 넣고 요 테두리 요렇게 꺾어지는 그, 그쪽까지 물 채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손을 잡고 거기다가 꽂아서 넣으면은 흘리지도 않고 아주 적절하게 또 쓸 수가 있다 이거죠. 그 방법을 그 김태영 씨한테 이제 일러주고 갔어요. 이렇게 하면은 조금 원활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세차 뒤에 닦는 거, 닦는 것도 물은 밑으로 떨어지니까 위에서부터 그, 그 걸레지 있잖아요. 그 밀대 걸레지를 이렇게 걸레를 닦으면서 내려오면 좋을 것 같다. 그 얘기도 했어요. 차량이, 차량 뒤에를 닦으려면은 이제 이게 만약에 샤크 안테나가 있다. 그러면 차에 샤크 안테나가 막 이렇게 이렇게 있다. 그러면 그 주변에 이렇게 닦아주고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왜냐면 컨트롤 해야 되니까. 가끔 그것도 가끔 보면은 어 그런 약간의 좀 애로사항이 있어요. 그냥 막 부러지고 막 센서가 작동이 안 되고 그러다 보면 똥 부러지면 막 십만 원 뭐 돈 뻥튀기로. 아니 송호고속 셀프주유소에서 일할 때는 이제 소장님들이 다 알더라고요. 뭐 인터넷상에 더 싼 거 나오는 거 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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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겁이지 뭐. 그래서 기초적인 것들을 그냥 전수해줬어요, 사람들한테. 그냥 이렇게 해주면은 일할 때 조금 원활하게 조금 순조롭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어린 친구들과 함께 마음을 맞춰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했죠. 기술이란 게 뭐 있어? 내가 알고 있는 거 조금 공유해 주면서 그 사, 그분들이 조금 원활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는 것이 또 좋을 것 같아서 주유소 나갈 때 나가더라도 반드시 그 전에 사람들한테 확실하게 일러주면은 이제 된다 이거죠. 예. 제일 중요한 거는 비율, 비율. 요소수통으로 비율을 딱 주면은 요만큼 라인에다가 물 꽉 채우고 그, 그 요만큼 빈 공간에다가 그 원액을 꽉 채워줘요. 쫙 채워줘. 그 저기 어디지, 세차장에서 이 통이 한 두 통? 두 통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 메인 통은 말통 이십 리터짜리 말통으로 준비해 놓고, 네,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잘 되더라고요. 저희 얼룩 안 지게 잘 될 수 있게끔 딱 했어요. 그냥. 그 겨울철에는 이렇게 하고 여름철에는 조금 농도를 조금 약하게. 이것도 뭐 저기 세차장에서 일하면서 저기 배운 거죠 뭐. 어떻게 배워? 어, 일하다가 스스로 배운 거지 뭐. 누가 알려주나? 처음에 이 정도 타면 이렇게 하겠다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가면 좋을 것 같다, 그런 거죠 뭐. 이 영상을 대체 누가 볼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내가 그냥 이거 버리기 전에 일-, 하려고요. 없네. 음. 찢어야지. 꼬물로 팔려면. 꼴, 꼬물로 팔기 전에. 어, 다음 거는 뭐가 있나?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월요일 거네.